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웬일로 아이들이 배가 엄청 고픈가. 지금 배가 많이 고파. 지금 엄청 이래 배가 고픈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나. 내려와. 아나, 이기 와, 아나. 치즈야, 아나, 이기 와. 치즈. 치즈, 아나. 치즈야, 아나. 치즈. 저기 가. 저리로 가. 치즈 거기 가. 아나, 대장 먹어. 아나. 대장아, 거기가 올라가고 싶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질서를 지키고 기다리는 거야. 자, 아우, 배가 고파서. 아이고, 난리다. 아유, 아우, 아우, 그래. 우리 용감이는 사료를 또 많이 먹었어. 사료가 그런데 지금 며칠째 이렇게 없어지지를 않거든요. 어찌된 바니까 한 톨이 없습니다. 여기 와서 사람이 장난하지를 않기를 제가 바라는 마음인데, 제가 여기 사료터 성향을 잘 아는데 이렇게 사료가 이렇게 비지를 않거든요. 항상 두고 가면 어느 정도의 이래 한두 군데는 남는데 지금 사료가 이상하리만큼 지금 없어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래 어떤 장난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 아마 여기 야산 길고양이들이 다 먹었으면 다행인데, 근데 제가 보면 너무 깨끗해요. 그냥 사료만 딱 누군가가 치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래 보면 지금 연 이틀째 그러는데, 사람들이 나쁜 마음으로 이래 어떤 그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요. 그런데 여기 왜냐하면 아이들이 먹으면 여기 흔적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아침에 딱 와보면 느낌이, 제가 항상 여기 2년을 밥을 주다 보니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아이들이 여기 와서 막 되게 먹고 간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사료만 네 곳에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보통 이렇게 네 곳을 다 하나도 없이 먹지를 않거든요. 네, 모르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어떤 그것을 하면서 이래 바르게 이래 생각해서 이런 곳에 와서 장난은 하지 않았기를 제가 바라는 마음이고 지금 이틀째 그렇거든요. 보편적으로 제가 사료를 두고 가면 어느 정도 사료가 여기 길 떠돌아다니는 아이들이 먹어도 이렇게 네 군데가 누군가가 싹 가져간 것처럼 이렇게 비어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 조금 그런데 용감이가 저 사료를 먹었으면 이렇게 사료를 많이 먹지를 않아요. 근데 사료도 지금 아이들이 아침에 엄청 구워서 먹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이까지 배가 고파서 지금 아까 들었었죠. 양양하고 지금 고등어 아이가 정신없이 이래 밥을 먹고 있거든요. 어떤 나쁜 행동을 사람들이 하면 다 그게 업으로 돌아가거든요. 여기 와서 어떤 장난짓을 하지 않았기를 제가 마음으로 그냥 빌 뿐입니다. 어서 먹어봐요. 지금 바로 줬는데 아이들이 지금 정신없이 지목을 다 먹어요. 보면 사료도 대장은 아까 정신없이 먹었고요. 물론 여기 먹는 수요가 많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이래 사료가 네 곳이 하나도 없이 누가 이래 싹 이래 그거 한 것처럼 이래 비지는 않은데 지금 뭐 사람들이 조금 어떤 뭐 저한테 적대감을 품은 사람들이 이래 여기 와서 장난을 할 수도 있거든. 너 왜 이리 와, 이리 와, 하나 이리 와. 왜 고등어 애기 걸 먹어? 어? 왜 그래? 고등어 애기야. 아, 어쩌 다 먹어. 치즈야, 제발 아이들 먹을 때 너희들 너무 그거 하지 마봐. 이제 상처는 다 물었죠. 상처가 엄청 깊었는데 약을 그래도 이래 추루에 타서 먹였어. 상처는 거진 다 아물었어요. 낫기도 조금 아이들이 빨리 낫는 것 같아요. 대장도 그렇고요. 어제는 추루를 제가 여기 아이들 다 하나씩 줬습니다. 어제 왜냐하면 저쪽에 개냥이하고 방금 고등어 애기도 어제 챙겨줬거든요. 제가 아이들 생선 구입하면서 나가서 마트에서 그 추루가 이래 아이들 건강에 다양하게 뭐 이게 좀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 한 번 정도 이래 아유 그래도 이래 조금 거기 건강에 이래 모든 성분이 함유돼 있더라고요. 그래 병원도 못 다니는 애들이라서 그래도 가끔 그런 건강 한 츄르를 이래 한 개씩 먹이면 아무래도 이래 면역력이 조금 사람들도 좋은 거 먹고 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하나씩 이래 아이들 전부 다 여기 아이들하고 이래 다 이래 챙겨서 먹였거든요. 용감이도 오늘은 배가, 아우 용감아, 용감이는 맨날 저렇게 난가요. 하기야 용감이는 오자마자 막 배가 고프니까 사료를 많이 먹었거든요. 사료를 많이 먹어서 그러는가 지목은 좀 많이 남겨 뒀네요. 치즈야, 다니면서 그러지 마. 너 목 먹고 아이들도 먹어야 되잖아. 알아서. 까미는 딱 지목만 먹고 그렇게 이래 막 다니면서 이래 아이들 뺏어 먹으려고 그러지를 않거든요. 용감아, 용감이는 여기 공사를 하니까 저 밑으로 해서 가네요. 삼재가 이상하게 사료가 보통 저기도 사료가 두면 다 남았거든요. 남고 곳곳에 네 곳에 다 남았는데 어떻게 된 판인지 사료가 지금 하나도 이래 남지를 안 했어요. 그래서 그런가 아이들이 아침 저쪽에 지금 자율 사료 이래 급식하는데 사료를 안 채워 넣었나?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아이들이 너무 배가 고프니까 아이들이 여기로 몰려와서 사료를 전부 다 먹었는가. 그래 여기에 야산 길고양이들이 먹었으면 다행인데, 왜냐면 아침에 아이들이 너무 허덕여요. 그렇게 제가 챙겨주는 거 이래 보잖아요. 그래 보통 사람들은 제가 그렇게 챙겨주면 아이들이 엄청 허덕이지 않을 것 같이 이래 안녕하세요 생각하시는데 제가 그렇게 항상 챙겨줘도 아이들이 엄청 허덕입니다. 제가 이래 비용이 엄청 들어도 아이들 먹는 것만큼은 제가 풍족하게 제가 이래 챙겨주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아침에 오면 엄청 지금 허덕이거든요. 오셨어요.
아,
아, 어서 와요.
요즘 내가 언니, 요즘 내가 너무 대다.
그래도 뭐 특허 냈네. 글로 오네.
이거 하니까 어제는 저쪽에 또 계시는 분들 내가 차 한번 챙겨 드렸거든.
에헤이.
아니 저쪽에도 또 내 그거 하는 거 조금 해주고 그래.
아, 하는데 또 이야기하고. 또 해달라고.
사람이 고맙잖아요. 내일 이거 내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내가 밥을 주는 곳이 그지. 그래서 어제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나 너무 피곤했어.
어, 어저께 너 나왔구나. 어저께 해야
홀전하네.
예?
홀전해.
홀쭉하지?
어.
그래 어제 내 엄청 일찍 일어나갖고 아침에 일찍 저 해갖고 요 갖다 드리고 7시까지 갖다 드리고 내 거 준비했거든요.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났지. 저녁에 또 일을 갔지.
일 몇 사람이라.
내 사람.
그래, 네 사람 할까는 그래, 이리저리 더디다.
그러니까 그래도 정말 일을 잘하시더라고. 기술이 좋.
아, 일은 딱 저를 맞춰갖고 해야 되고, 사람 많다고 잘 되는 건 아닌데, 사람이 작아갖고, 어.
이런 저기 어 그래 보면 사람들이 또 다 좋으셔.
아이, 좋지 뭐.
저기 사람들 여기 어째서 젠파니가 이 공원에 오시는 분들 다 좋네. 내가 좋으면 좋은 건가.
저, 아니야.
<laughs> 어,
전부 다 신랑이고, 오빠고, 아버지고, 뭐 다 좋은 사람들이지.
정말 다 좋아.
나쁜 사람 어디 있나.
그래 안 그래도 어제 잘 먹었다고 아이고 막 뭐 한 것도 없는데 뭐 그래 많이 해가 왔습니까 하면서 아니 많이도 안 써.
뭘 그래 많이 해가지고 뭐.
언니 찌짐하고 김치에다가 왜 있잖아 돼지고기 좀 해갖고 버섯 해가 볶아갖고 그거에 두부를 그 와 막걸리 안주 좋잖아요.
아, 아, 막걸리. 아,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이씨야. 그래. 아, 두부하고 돼지고기는 김치 볶은 거랑 막걸리 안주도.
소주 안주도 좋고. 그래 해가 하고 전에처럼 전을 해가 요번에는 홍합을 조금 넣었더니 <laughs> 하도 물가가 비쌌어.
아니, 아니. 남자들은 좋아.
물가 비싸요.
진짜 막
뭘 제대로 묵게실에 해물라면 돈 1, 2푼 드는 게 아니다.
아유 그러니까 그래가 이제 어제 소주, 맥주, 탁주 두 병, 맥주는 이제 그거 있잖아요.
어, 아무 따라 해가 또 못 주고. 에헤이.
페트병에 하고 소주하고 그래 하니까 아침 먹고 또 오후까지 드셨다고. 그래 내가 그런데 뭐든지 사람이 베풀 때 기분이 좋다.
좋지.
내가 받는 것보다 그지.
그러긴 해주면 내가 기분이 좋다니까 해주면. 맞아, 맞아.
뿌듯하고 그래도 뭔가 내 할 일을 했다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아유, 아니, 내가 해주갖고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보면 내가 덩달아 기분 좋다.
<laughs> 아이고 막 잘 먹었다고 몇 번 막 소장님 그러시니까 내가 기분이
그 사람이 소장해? 저가
약불이 캤네.
어.
약불이.
어, 약불이 캤어.
이건 안 되네.
우슬.
어머 우슬 저거 좋은 건데.
우슬이야. 뭐라 했어?
옷을 여 많아요.
많아요. 뭐에 좋습니까?
어?
우슬이 저거 뭐에?
무릎, 무릎. 관절.
나 무릎도 안 좋은데 나
그래,
어, 저, 저, 저,
저
무릎 관절이 좋다고
저,
원래 무릎
하거든.
아이신지 이야기.
아우 나 원래 무릎이 안 좋 아지가 않거든. 억수로 건강했거든. 무릎은 허리는 아파도.
나이 들면
여기 지금 2년째에 이런 데를 딱 띄고 딱.
그렇게 나이 들면 다 병생이 온다.
허리가 아프면 무릎이 아픕니다.
아, 그래. 요즘은 내가 겁이 난다. 아, 나 아프면 이제 하도 못 하는.
나도 저거 옷을 저거 촌에 이야기해가지고 말란 거 5kg.
그거 얼마 하대?
많다, 말란 거 많아요.
돈은 얼마 주는 거 모르겠어요.
어. 촌에서 사면 조금 삽니다.
저거로
싸지, 그 사람들은 돈 생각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 요 넘어오는 유통과정이 없어.
그래서 돈 생각 안 하니까.
촌에 이제 천남대리한테 이야기해요.
저거를 여가 물에 저 육수를 확 끓여가지고
그래가
예.
예.
닭발 사다가
아, 닭발.
어머.
같이 딱 구워보면 나중에 묵 모양을 그렇게 된다고.
예. 예.
예, 그게 무릎에.
예, 그게 이렇게.
아이고, 맞다, 맞다.
아니, 아니, 내가
가져가서 해자시소, 지금.
아이라, 아이고.
이번에
예, 이라.
아이라, 아이라. 어렵게 캔 건데 제가
서울 가가지고 돼지
뭐,
가져가면.
껍데기
어렵게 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있잖아요.
그건 아니고.
그거를 돼지고기 집에 가니까 돼지 껍데기 이만큼 두꺼운데 그거를 구워갖고 주는 거야. 이거 어떻게 먹나 했더니 이거 어머니 무릎 아프네 많이 싫어하는 거라.
어.
홍고물 있잖아요. 그걸 한 거 주더라고. 그거 찍어 먹으면 맛있다는 거. 진짜로 홍고물 구워보니까 어찌 찍어 먹으면 어찌나 맛있겠노.
오늘은 요 책임, 관리 책임 하시는.
비계는 없고 껍데기만.
예예예, 껍데기.
아, 와가 딴 데 가, 아, 저쪽에 가요.
이거
시력병.
다 붙었구나.
어머, 우리 그 시럽증하면 공짜로 준다던데.
아이고, 쟤건 정말요, 안 오면 섭섭하더라.
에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사람 정이라는 게, 어머나, 그래, 이번에는 오랫동안 안 왔잖아요. 그러니까 좀 뭐가 허전하더라고요. <laughs>
맞아, 옳은 말씀이.
예, 사람이 그 참 안다는 게 정말 이래 참, 예, 서로 이래 알았다는 게 엄청 이게 큰, 그건 것 같아요. 아, 여기 아이들이 이 자율급식 해놓은 데가 사료를 이래 많이 비축을 안 해서 그랬는가 저쪽에 아이들이 배가 고파 엄청 지금 오는데 사료는 조금 있는데 저런 식으로 아이들이 이래 먹는 게 충족이 안 되나 봐요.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 아이들이 저쪽으로 막 다 이래 와서 아까 그 고등어 낭이도 잘 먹어야 되는데 여기 아이들이 좀 캣맘들이 많아가 서로서로 이러면 제가 부담이 좀 덜 되는데 엄청 제가 마음에 이래 부담이 큽니다. 여기는 조금 뭐 사료만 조금 해놓고는 일체 청소나 이런 거를 하지를 않거든요. 여기까지 제가 청소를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 물도 제가 갈아주고. 여기 그래도 야산의 아이들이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저쪽으로 해가 여기 길 고양이들이 많아요. 요 체육 공원, 예, 그래도 여기가 조금 야산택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한 접시 주거든.
그러니까 주는 사람은 좀
어머니가 그걸 맞춰
없고 이러니까 아이들이 허덕이는 것 같아요.
뭘 빼라 그러지.
어디를 <laughs> 아이고 뭐를 또 잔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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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엄마가 술 그런데 왜 내보고 뒤로 돌아가라 했어요.
어디?
술게 노는데 왜 뒤로 돌아가래?
아니, 이게 다친다고 저.
그래.
아까 저기 그 앞에 이렇게 걸려 처박히 핀다 지금 자기도 모르게.
그래도 큰일 났네.
아니,
나도 이거 잘못하면 어떨 때는 탁 넘어질 것 같더라니까.
자기도 안 된다는 게 걸리가 넘어진다.
예, 내는 어쩔 수 없이 일로 다니거든요.
말에 걸린다 그지.
걸리.
예, 맞아요. 그래, 나는 어쩔 수 없이 일로 다니지.
다치면 안 된다, 그지?
갤카 줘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저 사람들도 저런한 이상에는 들어서 가는 기라.
나는 아니지. 예.
갤카 줘도 몰라.
여 나무 이야기 해놨다.
해놨습니다.
아, 저 끝나고 저거 몇 개 얻으면 돼.
아이고. 안 그래도 어제 저도 한번 그거 찬 한번 해드렸다.
어. 뭐 계단해주기로 했다 해야 돼.
저쪽에 그래도 이래 막 그러니까 그래 해서 고맙다 이가. 오늘 참 남은 거예요. 그거 좀 맛있는데 두 개네. 요거 퍼뜩 해놓고 설거지 안 해놓고 가져올게.
뭘 남어? 어?
아니 찌짐 요리 개난 거 오늘 더 맛있거든. 찌짐 나중에 한 잔 하실 겁니까? 빨리 말하이소. 그러면 내가 빨리 끝내놓고.
한잔 뭐 나이 물어봐야지 이 사람 잘 먹는가.
물어보면 완전 빵이다, 그자?
어?
안 물어보고 갖다 주면 뭐 자기 잘 쓴다.
탁주 한 몇 병 하면 됩니까?
아니?
아니, 어? 아니.
탁주 하나 소주 두 개 이라.
그래, 그러니까 그래가 내가 저 파, 저 어제 개난 거 있거든.
안 약가도 되는데.
갖고 와도 되는데 막 한다 미리 봐라.
아우, 아니 해는 그냥 솔직히 그런데 그냥은 내가 못 하잖아. 여기 해갖고 내가 일부러 오늘 오면 주려고 내가 이 복을 놔놨어요.
아니.
아이고, 고맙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말만 들어도 고맙다. 이제 갖고 오면 얼마나 고맙다 하려고.
그렇지.
<laughs> 참 미치겠다.
아니 그래 내가 또 혹시나 또 오늘 드실란가 물어보고 퍼뜩 이 해놓고 요 그냥 요 설거지만 요 놔놓고 갔다 오면 되거든.
안 그래도 오늘 진짜 이래서 그냥 예, 술도 못
그러니까 하여튼 언니 내 빨리 하고 그거 할게 이야기하이소.
고맙지요.
먹겠다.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laughs> 하는 김에 해드려야지. 별도로 자꾸 하려면 돈이 좀 많이 들어요. <laughs> 안 그래도 저 드리고 나니까 걸리더라고. <laughs> 안 그래도 여기 지금 하시는 분들도 저쪽에 저 때문에 아이들 그 이래 삐삐하는 거 만들어준다고 엄청 신경을 쓰시거든요. 어제 제가 여기 그래도 이래 어저께 해드리고 나니까 이래 그 마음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빨리 영상을 종료하고 그래도 저 때문에 막 엄청 이래 다들 그래도 조금 편하게 해주려고 이래 여기 정말 이래 일하시는 분이나 공원 관리하시는 분들은 사람들이 참 좋아요. 정말 욕본다 하고 조금 근데 보면 아, 그래. 세월이 지나다 보면 서로가 이래 다 이해하고 아마 다 이래 좋은 관계가 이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몸이 너무 피곤해서 제가 조금 이래 그거 할 것도 요즘 저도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많이 이래 지치거든요. 그리고 사람이 또 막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하니까 솔직히 엄청 제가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또 오후에는 제가 일을 하니까 여기 해드리고 또 오후에 또 제 일을 하고 하니까 정말 너무 바빠요. 정말 제가 딴 생각할 겨를도 없이 이래 바쁘거든요. 어제도 너무 저녁에 제일 좀 하고 집에 와서 너무 피곤해가 저도 모르게 잠이 좀 깊이 들었어요. 잠깐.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잠이 조금 들어서 제가 12시 거진 가까이 돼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나도 모르게 도무지 이래 영상을 이래 제가 이래 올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 잠깐 누웠는 게 눈 떠보니까 시계가 12시가 다 돼가더라고요. 급히 그래서 영상을 어제 업로드 해가 아마 늦게 제가 그래 올렸거든요. 요즘은 제가 몸이 너무 이래 피곤해요. 나이도 있고 해서 그래. 오늘 제가 이것도 깨끗한 거 하나 갖다 놔갖고 이래 여기 이래 교체시킬까 싶어서 갖다 놨거든요. 여기 교체시켜 갖고 아이들 이래 또 들어온 거는 제가 이래 빼버리고 여기 그래도 여기 깨끗해야 사람들이 여기 와서 함부로 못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힘들더라도 제가 몸이 따라주는 데까지는 그냥 제가 무슨 일을 하면 그런 게 있어요. 이래 조금 곰 같은 기질이 있거든요. 생긴 거는 곰같이 안 생겼는데 하는 거는 좀 곰같이 이래 뭘 하면 내 몸 아낄 줄 모르고 막 이래 하는 게 있어요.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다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빨리 여기 일단은 청소하고 그거 하고 또 제가 집에 있는 거 어제 저 챙겨 드렸는 거 지금 오늘 요 공 또 관리하시는 분들도 조금 챙겨 드려야 되겠습니다. <coughs> 조금씩 그래도 이래 저분들 해드리고 나니까 또 이래 신경이 가더라고요. 어쨌든 다들 항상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